네, 신용장 4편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 시간에 보면 우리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이제 제출해야 될 서류. 그래서 이제 생각나시죠? 자, 먼저 이제 배에 실었다는 증명서죠. 그게 이제 BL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쪽에 이제 이쪽에 보면은 요 부분을 보시면 돼요. 요 부분에 이제 이제 네고하러 갈 때, 요 네고하러 갈 때 우리가 필요한 서류죠. 요 네고하러 갈 때. 네고하러 갈 때 이제 일단 실었다는 증명서, 그 증명서가 이제 <clears throat> 뭡니까? Bill of Lading, 그죠? 그 다음에 BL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습니까? 그 다음에 Commercial Invoice, 상업 송장이 있었고요. 그 다음 Packing List가 있었고, 그 다음에 Country of Origin, 그거 그냥 원산지 증명이죠. 그 부분들이 필요하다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식품 같은 경우에, 식품이나 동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식품이나 그 동물 검역소에서 필요로 요구하는 서류들을 갖다가 첨부를 해달라고 합니다. 수입업자가. 그거 없으면 안 되니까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기본적인 것들을 해가지고 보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이 사람들이 이게 있죠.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보면은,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은, 죄송해요. 여기서 보면은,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걸 다 이제 줬어요. 주고 이제 이 사람은 이제 네고를 하러 갑니다. 누가요? 수입업자죠. 이게 이렇게 바뀌네요. 자, 그래서 수입업자가 네고를 하러 가는데, 네고를 하러 가서, 저기 뭐야, 이게 저기 뭐야, 이런 서류들을 제출합니다. 누구한테? 누구한테 제출합니까? 여기에, 매입은행에다 제출합니다. 그럼 매입은행에 제출하면은 매입은행에서 서류를 쫙 검사합니다. 자, 검사하죠. 그럼 서류가 맞으면은 돈을 바로 지급을 합니다. 대금 지급. 이걸 갖다가 그러니까 매입한다고 그래요. 매입한다. 왜 매입하냐? 매입한다는 건 뭘 매입하느냐? 여기에 제출된 서류를 매입한다는 겁니다. 이 서류가 있어야지만이 이 서류를 이렇게 보내가지고 이 수입상이 통관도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왜? 세금을 내려면 commercial invoice packing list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세금 낸 다음에 물건을 찾으려면 뭡니까? Bill of Lading 있어야 됩니다. BL이 있어야 됩니다. 그 Bill of Lading을 가지고 어디를 갑니까? 가지고 선사에 가서 물건 주세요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어쨌든 간에 이 사람이 이제 전부 다 물건을 만들었어요. 물건을 만들어 가지고 수입자가 물건을 만들어 가지고 이걸 이제 보냅니다. 자, 물건을 만들어 선적을 시키고, 선적시킨 데서 이제 우리가 뭘 받습니까? BL 받습니다. 그죠? BL 받아가지고 가지고 와서 여기서 첨부하고요. 그 다음 상공회의소 가가지고 다 서류 다 뗐어요. 그래갖고 이제 은행에 쫓아갑니다. 어느 은행에 쫓아갑니까? 이 은행에 쫓아가죠. 이 은행에. 이 은행에 쫓아갑니다. 이 은행에 쫓아가서 이걸 조사가 이제 매입을 요구하는 거죠. 매입을 요구하면은 이제 여기에 이제 이 사람이 이제 매입을 합니다. 대금을 지급하죠. 대금을 지급하는데 중요한 건 뭐냐? 자, 그러면 이쪽에 선적한 부분이 선적한 부분. 이 선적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추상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추상성. 뭐에? L/C 추상성. 이게 뭐냐? 선적을 했는데 이 선적에 물건을 안 싣고 컨테이너만 선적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속된 말로 속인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은행으로부터 대금을 지급받을 수 있을까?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뭐만 하면요? 뭐만 맞으면요? 서류만 맞으면. 서류만 맞으면. 서류만 맞으면 오케이 됩니다. 자, 이걸 갖다가 뭐라 하면 추상성이랍니다. 추상성이라는 건 뭐냐? 실질적으로 그걸 은행 직원이 가서 확인하고 그런 거 없습니다. 너 어떻게 갑니까? 은행 직원이 일이 한두 개가 아니고 쫙 갈 필요도 없는 거, 갈 이유도 없습니다. 왜? 그것은 UCP라는 통일규칙에 의해 가지고 그것이 지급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진짜 물건을 실었는지 안 실었는지를 확인은 누가 해야 됩니까? 그 확인은 속이려는, 만약에 수출업자가 속이려면 속이는 수출업자가 정신병자도 아닌데 내가 물건 속였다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어? 야, 여기 문 팍 열면서 여기 빈 깡통이다 사진 찍어놓게 이렇게 이야기하겠습니까? 아닙니다. 뭐라고 합니까? 그걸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수입업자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수입업자. 그럼 그 수입업자가 어떻게 확인을 하나요? 수입업자가. 그 수입업자가 확인을 하려면 수입업자는 이거를 갖다가 싣기 전에 inspection을 해야 되죠. 조사를 해야 돼요. 조사. 자, inspection. Inspection 하는 기관을 갖다가 우리가 뭐냐면은 뭡니까? Surveyor라고 합니다. Surveyor. Surveyor라는 사람을 갖다가 가서 보내서 그것이 물건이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를 한번 조사해 주십시오라고 inspection을 갖다가 요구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inspection을 surveyor가 inspection을 하고, 그럼 당연하겠네요. Surveyor가 inspection을 하고 여기 inspection sheet를 갖다가 첨부를 해야 되겠죠. 어디에 첨부를 하라 했습니까? LC에다가 첨부를 하라 하겠죠. 자, 그럼 이제 수입업자가 첨부를 하라고 요구합니다. 그게 이제 requirement document, 아까 이야기한 그 document에 같이 넣어달라 합니다. 그게 같이 기입을 하겠죠. 그게 뭡니까? B/L하고 commercial invoice, packing list, 그 다음에 뭐 country of origin. 그런 걸 갖다가 거기 갖다가 이렇게 하고 inspection, surveyor inspection stamp 한 그 document를 넣어달라 하겠죠.
그러면 이제 수출업자는, 아이고, 뭐, 이거 뭐, inspection이란 게 뭐 별거겠나? 내가 속이는 거 없는데, 물건 오면 물건 하면 도장 찍어주겠지라고 좀 오케이를 했다. 아, 주의해야 됩니다. 왜 오케이를 주의해야 되냐? 이 inspection 그를 해주는 surveyor들은요, 그냥 뭐 이렇게 사무실 하나 차려놓고 컨테이너 사무실에 있다 나와가지고 부두에 가가지고 확인하고 도장 찍어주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lab도 갖고 있고요. 세계적인 SGI 같이 세계적인 기업들입니다. 그 안에서 자, inspection 하는데 만약에 이 기업에서 내가 이제 어떤 이런 게 있죠. 압력이 가해지는 어떤 그런 기구들, 압력 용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으면 이제 검사를 좀 해달라. 그럼 이 사람들이 자기들 lab에 가지고 자기들 시험소에 가가지고 그 일일이 다 검사하고 그 장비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자기들이 평가서 써가지고 그걸 붙입니다. 맞다 안 맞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뭐 그런 거 다 한다는 거죠. 응? 그 다음에 무슨 시료를 분석해달라. 그것도 한다는, 심지어 그런 것도 한다는 거죠. 수출국에서 안 되는 부분들. 자, 그러니까 이 inspector들이 까다롭습니다. 그리고 global standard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이게 좀 이거 bribery라든지 뇌물 좀 줘가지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까다롭죠. 그다음에 아프리카 국가들 같은 경우는 이 surveyor들의 스탬프가 없으면 수입이 안 되게 또 그렇게 해놨습니다. 국가와 surveyor가 공식적인 뭡니까? 그 계약을 맺어가지고 불법 수입이라든지 부정 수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그냥 방지하고 있습니다. surveyor들의 힘을 빌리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 surveyor들 만만하게 보고 아, 뭐 그 사람들 와가지고 이거 내가 맞아. 아닙니다. 그 사람 엄격하게 그걸 갖다가 잣대를 대가지고 스탬프를 찍어주고 안 찍어주고 하게. 스탬프가 없으면 또 어떤 상황이 벌어집니까? 스탬프가 없으면 네고하러 가가지고 네고에서 돈을 매입을 못 받습니다. 돈을 받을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surveyor를 해가지고 surveyor의 어떤 certificate를 갖다가 required document에 survey 확인증을 survey 잘했다, 조사됐다, 맞다라는 걸 갖다가 그거를 붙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거기에 대해서 수출업자의 경우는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아, 그런 것들은 무턱대고 accept 하면은 나중에 그 감당하지 못할 문제가 생깁니다. 또 어떤 경우냐면 신용장에는 세 가지 중요한 그 날짜가 있습니다. 그 날짜가 뭐냐면요. 최종 선적일. 자, 선적일을 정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선적하고 난 다음에 며칠 내에 빨리 가서 네가 서류를 줘라. 서류를 팔아라. 매입을 신청해라. 라는 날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은, 그 신용장을 갖다가 신용장이 유효한 날짜가 있습니다. 이 세 날짜 중 하나라도 어기면은 문제가 발생하고 돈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 세 가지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자, 그런데 이 세 가지 부분이 자기의 납기일, 자기가 어떤 이 물건을 만들어서 선적할 수 있는 납기일이라고 아주 근소한데도 불구하고, 하고 한 일주일 정도 여유가 있다 합시다. 자기가 그래서 최종 선적일이 그래서 10월 1일이다. 근데 내가 이걸 언제 만들 수 있느냐? 보름 전까지 만들 수 있다. 일주일 전까지 만들 수 있다. 어? 그러면 일주일 남은 상태에서 surveyor를 불러가지고 inspection을 한다 합시다. 안 될 경우가 많습니다. 왜? surveyor라는 사람들은 사람이 많이 있고 이렇지 않습니다. 사람이 많이 없어요. 그런데다가 할 곳은 많아요. 그러니까 한 업체가 만약 가서 안 되면 다음에 돌아올 때는 적어도 일주일 정도 걸립니다. 적어도 일주일. 그러면 일주일 후에 오면은 그건 어떻습니까? 선적이 안 되는 거죠. 왜? 검사증이 없는데 선적해봐야 검사증 없이 은행 가서 돈 달라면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surveyor를 여러분들이 survey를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에 대해서 agree 할 때 여러분들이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어쨌든 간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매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매입하러 갑니다. 어디로 갑니까? 은행에 가죠. 은행에 가면은 이제 그 은행 직원이 꼼꼼하게 봅니다. 꼼꼼하게 보고 매입을 하면 주죠. 자, 주고 나면은 이제 이걸 갖다가 이 은행은 이 서류하고, 이때 뭐냐면 환어음을 발행합니다. 환어음이라는 것이 뭐냐? 그러면 이걸 갖다가 이제 우리 다른 말로 Bill of Exchange랍니다. 자, 이 환어음이다. 자, 매입을 합니다. 매입을 한다. 누가 매입을 합니까? 누가 매입을 합니까? 은행이 매입을 합니다. 어떤 은행이? 매입은행, 즉 네고은행이. 자, 이 매입은행은 주로 수출업자가 거래하는 은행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이 매입은 any bank, 어떤 은행에 가서도 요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내 서류 좀 사주세요. 그렇지만 할 때 이제 새로이 다른 모든 것들 신고하고, 뭐, 인감도 신고하고, 뭐, 여러 가지 기업에 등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복잡하죠. 물론 예를 들어서 급해가지고 서울에 있다. 사장님이 서울에 있다. 담당자가 서울에 있는데 내려올 시간이 없고, 이제 이 네고해야 될 마지막 날이 거의 물려있다 할 때는 뭐 가까운 뭐 예를 들어서 뭐 서울에 있는 어떤 any bank, 어떤 은행에 가서도 네고를 할 수가 있겠지만은 그것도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 다음에 은행에 가면은 또 자기 혼자만 있습니까? 아닙니다. 은행 담당 직원은 한둘인데 뒤에 줄 빡 서 있습니다. 그러면 줄 서 있어서 그 사람 다 바쁜데 인상 막 쓰죠. 응? 빨리 안 한다고. 그럼 은행 직원들도 보통 주거래 은행에 가서 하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좀 짜증내면서. 짜증 요즘 안 내나? 어쨌든 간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자기 은행에 가는 거죠. 그럼 주거래 은행에 가면은 이제 자, 매입해가지고 자, 돈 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뭘 발행을 하라 하냐면요. 이 은행에서 슬그머니 뭘 내냐면은 환어음을 냅니다. Bill of Exchange를 냅니다. 이 환어음이란 것이 뭐냐면요. 자, 이 환어음의 발행인은 drawer랍니다.
자, 발행인은 누구냐? 발행은 수출자입니다. 수출자. 수출자가 발행합니다. 자, 그러면 환어음을 갖다가, 자, 일단 1차적으로 매입을 누가 하느냐 하면 이 네고를 하는 은행이 합니다. 이 무슨 말이냐? 환어음이라는 건요, 원래 우리가 어음은 두 가지가 있죠. 약속어음이라는 게 있습니다. 약속어음은 가계수표처럼 빚쟁이가 돈을 줄 사람이 내가 언제까지 돈을 주겠다는 약속을 하는 것이 약속어음입니다. 그죠? 그래서 발행은 누가 합니까? 발행은 돈을 줄 사람이 하는 거죠. 근데 환어음은 거꾸로 됐어요. 돈을 받을 사람이 발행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거 당연하죠. 자, 수입자, 결국 수출자가 매입을 했어요. 즉, 수입자가 네고를 했습니다. 네고를 했다는 이야기는 무슨 말이냐? 팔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뭘 팔았습니까? 뭘? 서류를 팔았어요. 누구에게 팔았습니까? 매입은행에 팔았어요. 자, 매입이라는 것은 뭘 매입하냐면 서류를 매입한다는 거예요. 서류를. 필요한 서류를. 누가 서류를 필요한 서류를? 수입업자가 필요한 서류를 매입한다는 거예요. 대신 매입해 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원래 신용장이 없을 때는 수입업자가 바로 수출업자에게 돈을 줘야 될 것을 수출업자가 아닌, 수입업자가 아닌 매입은행, 즉 네고은행이 대신해서 돈을 먼저 줬기 때문에 내가 너 대신해서 돈을 먼저 줬다라는 증표, 네가 내한테 돈 받았다라는 증표를 수출업자에게 받는 겁니다. 그 증표가 바로 뭐냐? 그것이 환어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어음은 돈을 받을 사람인 수출업자가 내가 돈을 원래는 수입업자한테 받아야 되지만 결제은행 니한테 먼저 돈을 받았다. 그러니까 내가 받을 돈을, 내가 수입업자에게 받을 돈의 권리를 너에게 넘겨주겠다. 즉 이것은 내가 수입업자를 대신해서 수출업자 너로부터, 결제은행 너로부터 돈을 먼저 받았다는 증표다라고 주는 겁니다. 그래서 돈을 받을 사람이 발행을 하죠. 그러면 매입은행은, 네고은행은 이 환어음과 그리고 아까 이야기하는 required document, 그죠? Required document를 다 팩을 해가지고 어디로 보냅니까? 예, 여기에 있는 issuing bank, 즉 결제은행입니다. 이 결제은행, 이 은행을 다른 말로 최종적으로 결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결제은행에 보내는 겁니다. 결제은행에 보내면 결제은행은 이제 아, 서류하고 다 하고 돈 먼저 줬구나, 물건 실었구나, 그 다음 서류 다 받았구나 해서 이제 이 사람에게 전화를 하는 거죠. 누구에게? 누구에게 전화합니까? 수입업자에게 전화합니다. 자, 수입업자 부릅니다. 수입업자 오세요. 수입업자 보세요. 지금 요, 저 환어음 있죠? 이 환어음이란 거는 미국에 있는 그 네고은행이 수출업자가 자, 물건 실었다는 그 하는 BL하고 여러 가지 서류하고 다 왔기 때문에 당신이 여기 맡겨놓은 1억 대신해서 지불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사람한테 여기 요 당신이 맡겨놓은 담보로 요 앞전에 맡겨놓은 요 1억 요거 받아가지고 제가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 환어음에 대해서 환어음을 줬다는 거. 그래서 저 사람이 먼저 환어음을 당신을 대신해서 돈을 주고 환어음을 받았다는데 인정하세요 해서 환어음을 갖다가 제출을 합니다. 그럼 이 사람이 환어음을 최종적으로 매입하는 겁니다. 누가? 수입업자가. 어? 그래서 그 지급인 drawee가 되는 거죠. 최종적으로 drawee. 어? Drawee. WEE. Drawee가 되는 거죠. 무슨 아시겠죠? 이렇게 하면 다 지워진대. 자, 어쨌든 간에. 자, 그러면 이제 drawee가 돼가지고, drawee는 이제 어떻게 합니까? 사인을 합니다. 아, 그래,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인을 하고, 뭡니까? 자, 돈을 이제, 이 사인하는 순간은 뭐냐면, 아, 인정한다. 네가 내 돈 줬구나. 그러니까 내가 앞전에 맡겨놓은 요 돈, deposit 된 것을 이제 너가 가져가라 하는 겁니다. 그럼 가져가라 하는 것이 이제 사인하는, 환어음 매입하는 겁니다. 매입하고, 그 다음에 뭐 받습니까? 수출업자가 보내온 B/L 받고, 그 다음에 commercial invoice, packing list, 그 다음에 country of origin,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뭐 또 surveyor certificate가 있다면 그걸 받고, 뭐 여러 가지 받습니다. 필요한 서류 다 받고, 이제 끝나는 겁니다. 은행하고 막 끝나는 거죠. 자, 은행하고 끝나는 거죠. 그럼 은행은 어떻게 하냐? 그럼 여기 있는 issuing bank는, 요 issuing bank는요, 오, 옆으로 가버렸네. 자, 요 issuing bank는 어떻게, 요 bank는 어떻게, 요 bank는 요걸 모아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저리 주는 거죠. 어디로 줍니까? 요걸 모아가지고 다시 요 은행에다 돈을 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끝나는 거죠. 거래는. 아시겠죠? 거래는 끝나고, 이제 이 사이에 발생한 이제 이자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전부 다 요 은행하고 요 은행. 결국 요 대부였으니까요. 요 은행에서 이제 이렇게 해가 전부 다 받아가는 거죠. 그죠? 요 할 때 다 제하고 합니다. 수수료. 그럼 은행은 뭘 먹습니까? 은행은 수수료. 처리하면서 수수료. 그 다음에 수수료는 이제 금액에 대해서입니다. 금액 보험료하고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이자. 뭐 이자입니까? 요 돈을 먼저 줬잖아요. 돈을 줬기 때문에 그 이자를 갖다가 떼가는 거죠. 먼저 받아가는 거죠. 그죠? 이자를 해. 저 수입상에 대해서 이제 수입상에 대해서 대부를 해준 거예요. 그 대부 이자. 물론 담보는 제공했지만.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입상도 은행하고 다 끝났어요. 수출상도 은행하고 다 끝나고, 그죠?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 다음에 이제 수입상은 그걸 가지고 쫓아갑니다. 어디로? 이제 세관에 가죠. 관세사한테 통과 의뢰를 하죠. 관세사한테 주면 관세사가 이제 수입 신고를 합니다. 수입 신고. 수입 신고를 하면 수입 면장이 떨어지면 그 면장, 수입 면장에서 아, 이 부분을 우리 이제 우리나라에 들여옵니다라는 걸 이제 신고를 하는 거죠. 그럼 수입 면장 떨어지고, 그럼 수입 면장 가지고 이제 뭡니까?
Bill of Lading, 즉 선하증권을 가지고 선사에 갑니다. 선사에 가면 선사에 이제 그 대리점이 있죠. 예를 들어서 현대상이라 합시다. 그럼 현대상 아가씨가 딱 보고, 아, 가져오셨네요. 아, 네, 알겠습니다. 먼저 보는 게 뭡니까? 아, 배값을 누가 내는가 보는 거죠. 배값을 보내는 데서 냈는지, 운임을, 아니면 받는 데서 냈는지. 아, 보내는 데서 냈으면 그냥 바로 DO를 내줍니다. DO는 뭐냐? 즉, 화물 인도 지시서입니다. 자, 요거를 가지고, 자, 지금 수속을 일찍 하면은, 예를 들어서 서류가 먼저 수입자에게 도착해가지고 배가 오기 전에 수속을 다 끝냈으면, 이 DO는 바로 배에 내릴 때 바로 제출하고 배에서 바로 물건을 회사로 가져오면 됩니다. 근데 이제 서류가 늦게 도착했다. 그러면 이제 거기 부두에 계속 물건을 쌓아둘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통관이 안 된 물건은 뭐야? 보세구역으로 갑니다. 보세창고로 이제 운반에 가면 보세창고에 갑니다. 보세창고에 가가지고 선사에서 놓은 DO, 즉 인도지시서, 화물 인도지시서. 자, 선사에서 화물을 갖다 내줘도 된다라고 허가해 준 거죠. 그 다음에 뭘 내야 됩니까? 수입 허가된 거죠. 수입 면장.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보세창고에서도 또 뭐가 있습니까? 거기에 놔놓으면서 뭐가 발생합니까? 비용이 발생하죠. 그 비용 발생한 부분들. 그죠? 그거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전부 다 가지고 이제 그걸 하는 거죠. 대금을 지급하고 나면 물건을 빼내옵니다. 공장으로. 그냥 그게 끝이죠. 자, 그것으로서 이제 일단 제너럴한 이란 이제 플로우는 이제 흐름은 끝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일반적인 신용장의 흐름. 요 일반적인 신용장의 흐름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충분히 신용장을 handling 할 수가 있습니다. 개설하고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시간까지 4편은 요 끝까지 하고 일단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